이 멋진 경기장에 점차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카세미루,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가레스 베일, 오른쪽 측면으로, 뒷공간으로 키퍼가 처리합니다. 레안드로 파레데스, 드락슬러, 측면으로 길게 연결하는 패스. 토니 크로스, 공간으로 패스. 에덴 아자르, 벤제마 앞으로 찔러줍니다. 슛! 골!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자, 슛!
열렸어요. 공간으로 슛! 골! 순식간에 2대 0이 됐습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슛! 골! 자, 이제는 딱 한 점 차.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베일, 토니 크로스, 베일, 에덴 아자르, 벤제마, 흘러나온 볼, 와, 벤제마 슛! 아, 이걸 막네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나초, 한 번의 롱 패스, 슈팅! 골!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순조롭습니다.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베일, 끊었습니다. 토마 메니에, 카바니, 길게 찔러줍니다. 베일, 뒷공간으로 카바니, 스루 패스, 티아고 실바, 패스 인터셉트. 파리 생제르맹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역습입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뒷공간 노리는데요.
슈팅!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한 골 차로 바짝 따라붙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슈팅! 루카 모드리치 전방으로 길게 패스. 토니 크로스. 벤제마, 벤제마 오른쪽으로 베일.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디마리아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오!
슈팅! 골! 추격에 성공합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상대에게 공간을 너무 많이 허용했습니다.
이렇게 슈팅이 좋은 선수를 위험 지역에서 내버려두면 안 되죠. 이건 수비가 방심한 거예요.
자, 때립니다. 골! 전반 추가 시간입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린 슈팅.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에덴 아자르, 에덴 아자르, 벤제마 측면으로 마르셀로 끊어냅니다. 드락슬러 스루 패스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마르셀로, 루카 모드리치, 마르키뇨스 인터셉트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공간으로 패스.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나초, 나초 길게 보냅니다. 에덴 아자르 슛! 아, 아까운 찬스. 나초 슛!
아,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적극적으로 압박하다 보니까 이런 기회가 생기거든요. 최선의 수비는 공격이란 말도 있지 않습니까?
찔러줍니다. 카바니, 킴펜베, 카세미루, 에덴 아자르, 앙헬 디마리아, 에덴 아자르. 볼 놓칩니다. 토마 메니에
찔러주는데요.
정교한 드리블, 중앙으로 슛! 발에 정확하게 걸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루카 모드리치, 에덴 아자르,
받을 수 있을까요?
좋은 차 슈팅! 골! 점수차를 벌립니다. 슈팅도 슈팅입니다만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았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두 점 앞서 나갑니다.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끊어냅니다. 킴펜베, 앙헬 디마리아, 드락슬러, 스루 패스, 슛! 골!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것 무조건 넣어줘야죠.
카바니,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파리 생제르맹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스루 패스. 아자르 슛! 골! 결정타가 될 것 같습니다. 아자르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아자르. 이번 득점 차이를 벌립니다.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움직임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데요.
끊었습니다. 나초. 뒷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슛! 파리 생제르맹 결정적인 기회인데요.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걸 놓친 건 좀 큰데요.
카세미루, 이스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베라티 앞으로 찔러줍니다. 열렸어요. 이카르디 몸을 던지는 수비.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벗겨냅니다. 결정적인 찬스인데요. 슛! 골! 이제 세 골 차입니다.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
경기 끝났습니다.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앙을 노린 공격 전술이 좋았어요. 두꺼운 중앙 수비를 돌파할 선수가 있다는 것이 이럴 때 참 든든하죠.
예. 오늘 방송 중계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소준일 캐스터도 고생하셨습니다.